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홍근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김지한입니다.
예, 서울 가고 있습니다.
예.
자, 오늘은 국민동행재단 창립식이죠?
예, 오늘 어, 국민동행재단 준비위원회 발족식.
예, 발족식.
네.
어, 코리아나 호텔, 예, 예,
네, 코리안 호텔 칠 층.
칠백 미터 앞 홍제 교차로에서 천안, 홍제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열한 시에 생방송으로 이제 하겠습니다. 자, 화면을 저, 저쪽으로 돌릴게요.
네.
예, 대한민국의 어, 이 산들은 산림이 이렇게 많이 우거졌어요.
약 삼백 미터 앞 천안, 홍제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네.
이렇게 봐도, 예, 아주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이어서 좌회전하세요.
금수강산입니다. 대한민국은. 자, 모스탄 대사, 에, 한 일주일 머물렀나요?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예, 일주일 정도 머물렀죠.
예, 그 미국을 들어갔는데, 모스탄 대사에 대해서 우리 김지한 대표는 어떤 생각을 갖고 있습니까?
이어서 좌회전하세요. 잠시 후 약 이 킬로미터 앞 오른쪽 방향입니다.
어, 일단 뭐 그분이 신앙 양심가라는 점에서 매우 신뢰가 가고요.
네, 예, 음,
예, 무엇보다도 어, 일곱 살인가 미국에 가셨죠.
네,
근데 물론 한국말을 떠듬떠듬 하기지 하지만 한국말을 잊지를 않았, 않으셨더라고요.
음. 근데 외국어 실력이 뭐 일곱 개 뭐 언어를 한다고 하니까 그게 아주 뛰어난 사람인 걸로 보입니다.
네, 네, 네. 네.
예.
약 칠백 미터 앞 운전 교차로에서 오른쪽 방향입니다.
그리고 이제 또 가장 중요한 게 조금 전에도 우리 대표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법정신은 기독교 정신하고 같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법은, 법을 공부했다는 것은 기독교와 동일하다,
예.
약 삼백 미터 앞
이렇게 보면 됩니다.
예, 예.
오른쪽 방향입니다.
하나님이 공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율법도 하나님 만드셨고
예. 네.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생명의 법인 구원의 법도 하나님 만드셨으니까 하나님이
네.
약 삼백 미터 앞 유턴하세요.
이 세상을 만들 때 법칙으로 만든 건 사실이잖아요.
잠시 후
그렇습니다.
예.
유턴하세요.
그것을 바울은 순리라고 그랬고, 그 순리대로 하는 것은 매우
음.
약 이 킬로미터 앞 오른쪽
성경적입니다.
그렇습니다.
방향입니다.
자, 근데 우리나라에 지금 이 순리를 영리로 쓰는 사람이 있죠.
음.
결국 정말 진짜 인생이 뭔지도 모를 만큼 베일에 가려있는 한 인물 때문에 지금 온 국민이 밥맛을 잃어버리고 삶의 재미를 잃어버린 <laughs> 상황입니다.
예. 예. 자, 이제 거기까지만 들어보고,
예.
자, 그 모스탄 대사가 와서 남기고 간 모든 그 말들, 그
미터 앞 시속 구십 킬로미터 과속
예.
흔적들이 제가 그 법원의 조정위원으로서 제삼자거든요.
약 칠백 미터 앞 성패교차로에서 오른쪽 방향입니다.
그렇죠.
예, 원고와 피고가 있으면 제삼자가 이제 판단을 내려주고 도와주고 그러는데 그분이 말하는 게 다 정답입니다.
예. 조정을 할 수 있죠. 네네. 어떤, 어떤 면에서
제가 이렇게, 예,
약 삼백
그럴까요?
예, 어떤 면이냐 그러면
미터 앞 오른쪽 방향입니다.
네.
지금 이제 대한민국의 이제 좌파라고 하는 이재명, 이재명 정부 여기 관계자들은
네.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자기들이 옳은 것만 강조를 하잖아요.
네.
그럼 여기에 대한 분명한 반대 글이 있단 말이에요. 반대 얘기가 있는 거고, 그것을 함께 보는 거죠.
네. 네.
예. 함께 본 모스탄의 그 말 한마디 한마디 언행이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이어서 좌회전하세요.
네.
그게 정답으로 이제 저는 이제 예, 받고 그게 맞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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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이재명 정부가 가짜 정부라는 것도 본인이 직접 들어와서 선거 조작하는 현장을 봤잖아요.
네.
예. 그리고 이제 이 분위기도 어, 단순히 남북관계만이 아니고 거대한 어, 공산사회의 싸움이라는 그런 얘기도 그것도 다 틀린 말이 아니거든요.
네. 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이다.
음.
비록 지금 감옥에 가 있지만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이다.
네.
왜 그러냐? 내란이 아니라는 거죠. 모든 정황으로 봐도 대통령이 <laughs> 내란을 일으키는 경우는 없는 거고, 또 우리나라 법에 대통령만이 할 수 있는 것이 계엄이거든요.
계엄.
예. 예, 그런, 그렇죠.
내란은 민주당이 저지른 거죠.
예, 그것을 이번에 모스탄이 확실히 얘기를 하고 간 거죠.
내란이 성공한 거고, 그래서 정권을 찬탈한 거고.
네. 네.
네.
그래서 이게 언제까지 갈는지는 우리도 알 수가 없어요.
아, 그렇습니다.
알 수 있는 사람은 하나님, 하나님밖에 없겠죠.
아니, 이제, 어, 이번에 이제 모스탄 대사가 와서, 어, 구치소 면회를 하려고 했는데 불발되면서,
그것도 큰 불법입니다.
예, 그 불발되면서 서신으로 주고받았는데, 예, 사실 저는 그동안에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의구심이 좀 많았어요.
예. 예. 네. 네.
과연 이 사람이 시대적 정신을 꿰뚫고 있는가, 또 실제적으로 세계 역사에 어떤 이 거대한 흐름을 이해하고 있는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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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제가 국가경영 수업이란 책을 여러 방법으로 대통령에게 좀 전달하려고 노력을 했었어요.
그랬죠.
했었고, 어, 지난번 작년에 구월 달에 예, 그 대통령실에 초청을 받아가지고 어, 대통령실에서 만찬을 한번 했어요.
네. 네.
그때 이제 그 책을 드렸습니다. 예, 그쪽의 핵심적인 내용이 뭐냐면, 이 세계는 지금 globalist들이 움직이고 있다.
어. 네. 네.
Globalist.
예.
흔히 말하는 deep state.
네.
예, 세계 이 차 대전이 끝난 이후에 에, 어찌든지 이 세계적인 연대를 통해서 구조적인 악을 깨어보자는 운동이 일어났는데, 그분 편지도 나오죠.
네. 음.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세계적인 연대를 통해서 자유주의의 희망의 연대를 만들려고 했는데, 오히려 그것을 역이용해서 이 네오막시즘, 예, 네오막시즘이 오히려 그것을 가지고 국제 커뮤니티, 아, 이 뭐라 그러죠?
네. 음.
이 공산, 공산주의의 유대를 만드는데 악용했다. 그 말이 편지에 적혀 있어요.
네. 아.
야, 이걸 보면서 이분이 정확하게 인식하고 있구나.
음.
정확하게 인식하고 있구나. 한 나라의 대통령이 되려면 세계사의 흐름을 알아야 되거든요.
네.
우리가 왜 이승만 대통령을 존경하느냐면 이미 천구백십구 년쯤에 그 당부당이라는 책을 씁니다.
네.
예, 공산주의의 부당성에 대해서.
네.
그래서 그때만 해도 아직 일제가 세계를 침략하고 뭐 독일이 세계를 침략하고 이런 것만 고민이었지, 아직 공산주의가 어땠다는 것에 대해서는 생각을 못하던 시대인데, 어, 이 공산주의에 대해서 책을 썼는데 이건 뭐냐, 벌써 시대 정신을 이 어른이 다 깨달, 깨달, 깨, 꿰뚫고 있었다는 거죠.
네. 네. 음. 네.
마찬가지로 한 나라의 지도자가 되려면 어떤 단순하게 뭐 국가적인 흐름이나 사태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세계가 지금 어떤 방향으로 흘러가는지를 알아야 대한민국이라는 이 주권적인 국가가 어떤 스탠스를 취해야 되는지 답이 나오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근데 그 책을 보면 본인이 지금 당하고 있는 이런 모든 위기들은 단순히 주사파, 뭐 종북주의자들의 문제가 아니라 그 배후에는 중국, 씨씨피, 그 배후에는 거대한 공산주의적 자본 세력이 있다는 거죠.
음. 음. 네.
공산주의적 자본 세력.
네.
예, 예.
네.
이 공산주의라는 게 자본주의를 싫어하면서도 자본주의의 좋은 점을 딱 뺏어서 거대한 자본을 가지고 지금 세계를 장악해 나가는 이 엄청난 구조적인 모순 속에서 우리나라의 불법 선거가 저질러졌다는 것을 이게 인식하고 있다는 걸 보고, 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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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그런데 이제 조금 이제 여러분 오해하지 마시고요.
네.
이 모스탄을 백 퍼센트 믿을 수가 없는 게 하나 있어요.
네.
그게 뭐냐면 모스탄이 국무부에 깊이 관여되어 있고, 그 다음에 뭐 씨아이에이와 어떤 관여가 돼 있다면 선관위 연수원에 있었던 구십구 명에 대해서 알아야 돼요.
그렇죠.
그 부분을 모르더라고.
음.
자, 요게 이제 미스터리거든요.
네.
이분이 지금 모든 걸 알고 있다, 자료를 갖고 있다, 이렇게 말하고 갔지만 결과적으로는 이, 이 고급 정보까지 못 갔다는 얘기는, 그죠?
음. 네. 네. 음.
앞으로 갈지는 모르겠지만 좀 그게 아쉬운 부분이었어요.
네. 음.
그러던 찰나에 이게 너무 그 흘러가는 게 보기 안 좋으니까 허겸 기자가 한미신문을 발간하면서, 예, 이 한미신문을 발간하면서 음.
음. 예, 스카이데일리에 있었던 허금 기자. 예.
이분이 여기에 대해서 목숨 걸고 발표를 해버렸어요.
그렇죠.
녹음까지.
네.
윤 대통령의 가장 측근에게 들었던 말이다.
음. 음.
그게 뭐냐?
네.
바로 내가 이 말을 꺼내는 순간 한국은 중국과 전쟁해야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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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얘기를 꺼냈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아끼고 아껴서 지금 있단 말이에요.
네.
요것만 터뜨렸으면 본인 감옥 갈 일이 없어요.
음. 네. 왜 터뜨리지 못했을까요?
그러니까 전쟁이 날까 봐. 지금 이 상황에
지금 우리가 그 남북전쟁이 지금 난다는 말이 자꾸 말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남북 전, 남북 전쟁은 남북 전쟁이 문제가 아니라 중국과의 전쟁이 일어난다는 거지.
음. 음, 이거 세계 전쟁이네.
그치?
예.
자, 여기, 여기는 이제 어떻게 보면 통치권자의 고민이 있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바로 그게 일반인들의 차이죠, 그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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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통치권자가 만약에, 어, 이거는 주권 간섭이고 내정 간섭이고 이거는 분명히 어떻게 보면 전쟁에 준하는 상황이다.
음.
이렇게 되었다면 터뜨려서 아, 이거는 어떻게 보면 내가 하겠다 했으면 이거 끝난 거예요.
음. 그렇, 그렇네.
왜 안 했느냐 이거지, 내 말은. 지금 후회해봐야 뭐 재구속되고 아프다 핑계대봐야 뭐 구속 적부심도 안 되고 모든 걸 틀어져 버리니까. 그럼 여기 해결책은 뭐냐?
네.
미국이
음. 대신 터뜨려주는 거지.
터뜨려주는 것밖에 없다는 거지.
예. 터뜨릴 수 있는 자격을 다 가졌잖아요.
그렇죠.
그것이 중요하다는 얘기죠.
네. 그래서 만약에 모스탄의 역할이 있다면, 단현명 모스탄의 역할이 있다면 뭐 주한 미대사로 오든지 뭐 또 어떤 일설에 의하면 국무부 장관도 할 수 있다 그런 말이 나오던데, 어찌됐건 그 가장 그 근접한 정보에 가서 이 사실을 가지고 주리를 틀어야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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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떻게 보면 다윗이 골리앗에, 골리앗에 이 전두엽이 있는 정수리를 한 방에 터뜨리니까 나가 떨어지듯이 결정적인 공격이 한 방에 없으면 제가 볼 때는 예, 트럼프만 믿고 가다가는 죽는다.
음. 음. 네. 음. 네. 오 년간 힘들어진다. 음.
우리 다 죽는다.
그래서 우리가 트럼프 어, 희망회로 때문에 참 힘들었잖아요.
예.
그런데 근거 없이 그런 희망이 나온 건 아니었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앞으로도 기대는 계속 해야 되겠고, 모스탄의 그 발자취 중에 가장 지금 우리나라 지금 저간에 깔려 있는 분위기가 안동댐, 이게 이 여름을 어떻게 보낼지 안동댐에 대해서 어떤 생각이 듭니까?
아, 이제 이게 어떻게 보면 음, 스캔들 중에도 가장 큰 스캔들이거든요.
그렇죠.
예.
예. 단순한 스캔들이 아닙니다.
예, 스캔들, 워터게이트 스캔들 있잖아요.
예. 예.
워터게이트 사건이, 이 스캔들이 뭐냐면 정적을 죽이려고 어, 그 당시에 대통령이 그 도청장치를 했다는 것 때문에 대통령이 탄핵을 당해서 실각한 사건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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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어떻게 보면 이거는 게이트 중에 가장 큰 게이트예요.
음. 예.
대통령이라는 한 인간을 만들기 위해서 그동안의 좌팔과 중국 당, 중국 씨씨피와 그리고 대한민국에 숨어있는 이 수많은 이 죄인들이 만들어 온 거대한 거대한 이 엄청난 카르텔을 정면으로 깰 수 있는 유일한 대한민국 한방은 안동댐의 비밀을 캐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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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안동댐 사건은 여러분 보면 볼수록 기이하지 않습니까?
예.
예, 첫째, 예, 모스탄이 이제 이 고급 정부에 어떻게 도달했는지 모르지만 소년원 출신이다.
예. 예. 음.
옷이 증명을 하고 또 여러 가지 정황적으로 봤을 때 예, 분명히 이 친구는 소년원에 가는 것이 맞다고 말을 하는데 이제 모스탄이 갖고 있는 증거와 자료가 어떤지 모르니까 우리가 평가를 할 수 없지만 정황적으로 보면 정말 납량 특집이죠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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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음. 아, <laughs> 그렇죠.
<laughs> 전설의 고향이죠 뭐.
<laughs> 예, 그래서 또 많은 분들이 야, 이 건만 계속 물고 늘어지면 가짜 이정, 이재명 정부를 무너뜨릴 수 있지 않나 이런 얘기도 하거든요.
음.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근데 그게 대가는 치렀단 말이에요.
예.
네, 대가는 치렀는데 지금 어떤 잘못이 있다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대가를 치렀지만 대통령이 될 만한 인성으로 봤을 때 과연 강간살인범이라고 한다면 그것이 예, 국민의 정서에 맞겠느냐.
예. 네. 네. 네.
예, 없는 일이다.
있을 수가 없는 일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것을 최초로 밝히려고 애를 썼던 정두언 의원, 그분이, 이분이 갑자기 의문사를 당했어요.
네.
제일 먼저 이, 이 부분을 제기했던.
그랬죠. 그랬죠. 예.
그리고 와이티엔 기자가 이것을 취재하다가 또 의문사를 당했어요.
네.
예. 예, 그리고 지금 이제 교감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네.
교감이 갑자기 십오 년 전에 돌아가셨는데 시체가 훼손도 안 되고 갑자기 지금 나타났다.
음. 네.
지금 나타났다.
음.
근데 에, 수온 육 도에서 안 썩는다.
있을 수 없는 일이거든요.
<laughs> 예.
그리고 아까 서정국 티비도 그런 말 했잖아요.
예.
시신이 물에 빠지면 삼 일 뒤에 무조건 부풀어 오릅니다.
네.
왜냐하면 내부에 이제 고래도 죽으면 뜨잖아요.
네. 장기가 썩으니까.
고래도 죽으면, 예, 내부에 썩어서 가스가 발생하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다 그래요.
음. 음.
가스가 발생하면 떠오르게 돼 있습니다.
음.
근데 안 떠올랐다?
음.
이미 떠오른 삼 일만, 저는 어릴 때 수영장에 빠져 죽은 시체를 봤어요.
음. 네.
시체를 부산에 살 때인데 음.
네.
부산 그 구덕운동장에 야외 수영장 하나 있었어요.
네.
근데 어떤 친구가 이제 밤에 몰래 가서 수영하다가 익사를 해버린 거예요.
네.
그 이틀 있다가 발견되어서 에, 구조대원들이 끄집어내서 그걸 어린 마음에 봤어요.
아. 음. 음.
봤는데 마치 숨을 쉬는 것처럼 물이 뽁뽁 나오더라고, 입에서.
어. 음.
입과 코에서.
음.
배는 이만큼 산처럼 불러 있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 사람이 사는 게 아닐까 할 정도로 <laughs> 물이 꿀럭꿀럭 나오는 게 뭐냐, 안에 있는 장기가 가스 때문에 가스가 돌출되는데 토사물과 같이 나오는 거예요.
네, 예. 음. 예. 음.
이미 그때는 내부 장기가 다 썩었다는 거죠.
그렇죠.
예.
예.
자, 그런데 십오 년 만에 찾은 시체가 형체도 곱고 그 다음에 배도 부풀지 않고 그럴 수 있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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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가 여기서 추측해 볼 수 있는 것은 어딘가 다른 데 있다가 최근에 유기됐다고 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네. 음. 음.
이해가 되시나요?
그렇죠.
예.
예.
뭐 어디겠어요? 그게 냉동고에 있었겠죠, 어딘가에.
음. <laughs> 또 거기까지 추측이 되네.
예, 그렇죠.
예.
그거 있을 수가 없는 일이거든요.
예.
있을 수가 없어요.
음.
사람이 만약에 에, 그, 그 매장이 되잖아요. 얕, 얕은 땅에 매장이 되면 파리가 날라와요.
예. 그렇죠.
파리의 종류에 따라서 언제 묻혔는지, 어느 깊이에 묻혔는지를 안답니다.
음. 음. 음.
날아오는 파리에 따라서 이 법의학에 보면 또 그런 얘기를 가지고 일본 소설가가 쓴 어린이 동화도 있어요.
네. 음. 음.
나는 선생님이 좋아요 라는 책에 보면 이게 이제 돌림을 당하는 애기 하나가, 하나가 어, 파리 연구가가 돼 있는 거예요.
네. 음. 음.
동네 파리를 다 연구해서 왕따를 당하다가 친구들한테 파리 얘기를 해주니까 나중에 이제 흔히 말하는 인사가 되는 음. 그런 스토리의 이제 이야기인데, 그 아이의 그 파리 연구를 칭찬해 준 사람이 선생님이었어요.
음. 어허.
야, 너는 공부는 못하지만 음. 집중력과 관찰력 가지고 이렇게 똥파리와 새파리와 금파리를 다 연구했구나.
음. 음.
넌 대단하다. 요걸 한번 발표를 한번 해봐라.
음. 음.
그래서 이제 발표해서 상도 받고 하는 그런 재밌는 얘기인데, 파리만 가지고도 사람의 시체가 일주일이면 다 녹아버려요.
예. 음. 음.
자, 노, 노상에 사람이 죽어 이제 있잖아요.
예. 예.
일주일 되면 뼈만 남습니다.
음. <laughs>
파리가 다 분해를 해줘요.
예.
파리는 와서 구더기를 낳잖아요.
예. 음.
구더기가 그걸 다 먹어 치워요.
음.
그러니까 한 달이면 백 골만 남습니다.
음. 그렇지.
근데 물속에는 더 하겠죠.
음.
물속에는 고기도 뜯어먹을 것이고, 그렇지 않습니까?
음. 음.
그러면 우리가 왜 그걸 발견했으면 오월 달에 발견했다는데 아마 오월 달에 좀 터트리라고 <laughs> 누가 했는데 기사가 안 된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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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 언, 언론이 나, 나서질 않으니까.
사실 예, 오월 달에 선거가 한참일 때 그 기사가 나왔으면 끝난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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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 엄청난 충격이 되는 거지.
예, 엄청난.
예.
그러니까 의혹만 가지고도 난리가 났었는데 당선되어 나, 나타난 거예요.
음. 음. 음.
이야기가. 그것도 모스탄이 와서 이제 공론화 하니까 퍼뜨려진 거예요.
음. 그럼 벌써 씨아이에이가 거기는 다 알고 있다는 얘기지.
알고 있다는 얘기죠.
예.
이제 그러니까 이게 어떤 사람은 음모론을 좋아하는 어떤 분은 씨아이에이가 그 시체를 그 갖다 놨다. <laughs> 예, 어디서 찾아가서 갖다 놓고 어, 이번에 찾으라고 시켰다.
음. 그 교감은 확실하잖아요.
어, 확실하다는 게 왜 확실하냐면 건진 사람이 그 자기 친구 사돈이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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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는 사람이네, 그러니까.
예. 그래서 직감적으로 아, 십오 년 전 되었던 그, 그 어르신 사돈의 시신이겠다는 생각이 들더래요.
음. 음, 본인이 또 실제로 그, 또 찾았다 그랬잖아요. 그, 예.
응, 찾았는데,
한 달, 한 달 정도 찾았다가 그때 못 찾았다는 그런 얘기가 있던데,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게 뭐냐. 이게 파면 팔수록 어, 미스테리한 사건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음,
재밌습니다. 그래서
예. 근데 정, 정치고 뭐고 또 재미가 가해지면 또 그 살만한 세상이 되거든요.
아무튼, 음, 음,
그러니까 이 이재명 정부를 인정하지 않는 국민의 절반이 사실 있는데 밤잠을 이루지 못하다가 안동댐 <laughs> 얘기가 나오니까 이게 하나의 어떤 해결의 실마리가 되나 해서 지금 관심을 많이 갖고 있거든요.
음, 음, 예, 예. 근데 이제 재밌는 거는 어디에서도 대꾸를 안 하고 있다는 거예요.
네. 자, 정말 이, 이, 이걸 무슨 침묵이라고 표현하는데 이거 뭐, 뭐 하여간 표현할 수 없는 그, 그런 침묵, 비겁한 침묵인가?
예, 여기에 대해서. 이전 같으면, 예, <laughs> 예.
이게 무슨 침묵이라고 해야 되나요? 아, 그것이 지금 지속되고 있습니다. 예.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글쎄, 저도 뭐, 어, 오직 이건 뭐, 그, 모스탄 대사관 말이 하나님이 결정적인 이외의 방법을 해결할 겁니다.
우회전하세요.
<laughs> 결정적인 이외의 방법으로 해결할 겁니다. 이 말에 희망을 갖고 있습니다, 지금.
네.
자, 오늘 이제 모스탄 대사가 다녀간 상황을 한번 말씀을 나눠봤는데, 지금 도대체 대한민국에서 이재명 정부를 어, 어떻게 뭐 반전?
네. 네.
뭐 시킬 수 있는 어떤 세력이 없어요. 예.
없어요, 지금은.
뭐 국민의힘도 또 뭐 뭐 언론도, 예, 지금
자, 어떻게 보면 양심의 최후의 보루는 사법부인데, 아, 민변이 천오백 명이래요.
예, 사법부도, 예, 네, 예, 예,
민변 소속 변호사가. 그 사람들은 어떤 뭐 결정적인 사건이 있으면 돈도 안 받고 해주잖아요.
그렇죠.
근데 우리는 공경을 처해도 돕는 변호사가 없어요. 어?
그 어제 차광석 배우 말에 의하면 자기들이 폭행을 하면 민주당이 뭐 난리가 나가지고 고생을 하는데, 아니, 폭행을 당하, 당하고 보니까 그 해결을 안 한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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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그냥 법으로 가가지고 벌금을 맞는다는 거야.
음.
근데 폭행이 그 수백만 원 나오는 폭행이 오십만 원으로 땅땅땅 친다는 거야.
음. 음, 음.
이런 세상입니다.
그렇습니다.
예.
또 아시다시피 우리법 연구에 이런 소속에 있는 자들이 지금 뭐 대거 포진해 있으니까 거기다 사형까지 폐지해 버렸지. 이게 지금 뭐 최후의 보루가 지금 적화가 돼 있어서 어떻게 뚫고 들어갈 방법이 없습니다.
음.
뚫고 들어갈 방법이. 참, 이거는 일망타진의 방법이에요.
그래서
<laughs> 일망타진에서 죽이는 방법 외에는 없다고 나는 생각을 해요.
그 이, 근데 이 시기에 솔솔 나오는 남북전쟁 자꾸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지금 현실적으로 볼 때는 있을 수 없는 일이거든요.
아이고, 저, 음.
벌써 전쟁이 난다 그러면은 조짐이라는 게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미국 같으면은 미군 가족들을 먼저 이동시키잖아. <laughs> 그런 게 없, 없단 말이에요. 그 여러 가지로 볼 때 그런 조짐은 없는데 그런 얘기들이 자꾸 나오고 있어요.
지금 일어나면 전쟁은 북, 그, 우리가 남북 전쟁이 아니에요.
네. 네.
중국하고 전쟁이에요.
그러니까 세계전쟁.
중국. 예.
예. 그러니까 남북이 할 수가 없지. 북한이 무슨 능력으로 하느냐고. 예.
북한은 게임이 안 되기 때문에 전쟁이 안 되고요.
예.
지금 가장 유망한 이제 시나리오는 시진핑이 대만을 치려고 하다가 지금 장유사한테, 예, 장유사가 저, 실전 경험이 없는 대, 우리, 우리, 우리 군대가 대만 치면 우리 다 죽는다.
예. 음. 네.
이제 버틴 거야.
네.
지금까지는 버텼는데 마지막으로 시진핑이가 이제 발악을 발악을 하다가 다시 군권을 장악하면 분명히 대만 침공하거든요.
예. 침묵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올 수밖에 없어요.
자기의, 자기 정치적 위기를 무마하는 가장 큰 길은 전쟁 일으키는 거잖아요.
예. 미국도 마찬가지죠.
미국도 마찬가지고.
예.
예.
전쟁이 해결의 가장 큰 실마리가 되니까.
예. 예. 그 위험한, 위험한 불장난을 할까봐.
예. 그렇다고 우리가 전쟁을 불러일으키자는 얘기가 아니라 세계 정세가 지금 그렇게 돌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아, 그러면 안 되지. 그렇습니다. 근데 이런 말이 있어요.
예.
그 세력이 커지고 힘이 커지면 사용하고 싶은 생각이 들어요.
음. 네.
중국은 <laughs> 반드시 사용하고 싶죠.
음. 자, 조금 화제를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예.
정은경, 어, 보건복지부 장관 임명이 됐더라고. 난리가 났어요, 이제.
아, 이제 다 죽습니다. <laughs> 이제는 뭐 백신 전쟁 또 한 번 올 것 같아.
이제 또, 예, 또 한 번 올 것 같고, 그 코로나 때 그, 그건 제가 볼 때는 그냥 거짓말이 아니라 완전 사기 방역이었단 말이에요.
예. 예, 예, 예.
그걸 또 할 수 있는 근거를 또 마련해 버렸어요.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예.
큰일 나죠, 이제.
그걸, 그걸 그렇게 막을, 그렇게 이 국민의힘이 그 화, 그 화력이 없더라고. 거기에 대해서 그 사기 방역한 그거를 파헤치는 사람이 별로 없더라고.
음.
그거 갔어야 돼. 우리 김 전 대표가 그 자리에 갔어야 돼.
에, 주여.
예. 우리 면역학자가 이제 큰 역할을 할 걸로 봅니다. 어제 연락이 왔는데 음. 이제 진짜 싸움은 이제 벌어진다.
음,
어, 그 백신 잘못된 거, 어, 코로나 때 사기 방역한 거, 이런 내용들을 이제 물고 늘어지겠다는 얘기를 하더라고.
음, 음.
근데 그게, 그게 정상적인 거 아닙니까? 근데 그 잘못된 정은경을 또 시킨다?
아니, 미국 생, 생각이 없는 거지.
미쳐도 보통 미친 게 아니잖아요? 예?
생각이 없는 거죠. 생각을 안 하는 종족들이라고.
예.
권력만 생각하고 욕심만 부리는 종족들이라고.
그, 어, 청주에서 이재명 정부를 그렇게 찬양했던 그 김창규 목사라고 있어요.
네. 어.
<laughs> 엊그저께 어떤 글이 올라왔느냐면, 강선우, 이진숙 두 사람은 안 된다.
김창규 새빛교회?
아, 하여간 제가 아는 분이 있어요. 그, 그, 그런 분, 그분은 아니고, 그렇게 하여간 찬양을 했던 분인데, 강선우, 이진숙은 안 된다는 거를 이재명 정부에 강력하게 통보를 하더라고.
네. 음.
오, 그래서 내가 오랜만에 박수를 보냈어. 어, 웬일인가.
<laughs> 그런데 뭐 강선을 임명한다면
그랬더니 강선우는 결국에 임명을 하기로 했다는 얘기 듣고서, 야, 이건 뭐, 그러니까, 어, 그쪽 측의 인사들이 얘기해도 이제 안 듣는 거야.
약 이백 킬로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예? 두 사람 다 그게, 그게 말이 되느냐는 얘기죠. 예, 진짜.
예, 자꾸 똥파를 차면 달도 차면 기운다고 하무 십일홍이.
예, 예, 예. 자, 뭐 여러 가지 상황은 많은데, 뭐 요쯤에서 다음 이슈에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겠습니다. 예,
예. 자, 우리 모습을 잠깐 보여주고 방송이 된다는 걸, 예, 뒤에 어떤 분이 또 한 분 계십니다.
예,
현재 시속 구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 주행 중입니다.
<laughs> 예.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